자, 저희가 김문수 전 장관 출마하게 되면 또 모시겠다 이런 말씀도 드렸고, 홍준표 지금 전 시장이죠.
네네.
전 대구시장 얘기도 좀 해봤고 해보고 싶은데 오늘 또 홍준표 전 시장이 출마 선언하는 날입니다.
출마 선언하죠. 예, 그렇죠.
<laughs> 두루두루 이것저것 물어볼 게 많아서 모셨는데요.
예.
자, 일단은 이 TK 지역의 주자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어요.
네, 맞습니다.
김문수도 그쪽 출신이고 홍준표, 이철우까지 나오고 있는데 어떻게 좀 보고 총평을 좀 하시자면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?
이철우. 예, 예, 예. 아, 이게 사실은 이제 대구 경북 정치의 부끄러운 모습인데요.
네.
뭐 오세훈 서울시장이 불출마의 이유에도 밝히기도 하고 또 유승민 의원이 전 의원이 이제 밝히기도 했지만 사실 내란의 이 사태와 관련돼서 국민들께 사실은 사과 한번 하지 않은 지금은 여당이 아니지만 직전까지의 집권 여당의 모습 속에서 국민들이 납득하지도 못하는 상황에서 뭐 대거 뭐 13명이니 14명이니 15명이니 대거 대통령 이 나라의 그 어쨌든 정부를 운영을 해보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조차가 사실 부끄러운 이야기죠.
네. 네. 네.
예, 그 과정에서 지금 보면은 뭐 유력 후보군으로 사실 김문수 전 경기도지사 예, 지금 뭐 장관이 이제 또 내부적으로는 좀 득표를 좀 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해요.
그렇죠. 예, 지금.
한편으로 이제 여론조사를 보니까 국민의힘과 또 유보 그 뭐죠 중도층 있지 않습니까?
네. 네.
역선택 방지하는 그 투표를 보니까 김문수 장관이 지금은 18%인데 그 층만 보면 한 30%까지 득표를 하고 있더라고요.
아. 경선 룰을 봐서라도 김문수 전 장관이 가능성이 또 있어 보인다.
예예예. 그 참 의아합니다. 그런 분이 이제 사실은 고용노동부 장관이 될 때도 사실은 시대적으로 이제 어떻게 보면 표현이 좀 그렇습니다. 한물간 시대 뒤로 물러서야 되는 분인데 정말 윤석열 곁에는 사람이 없어도 저렇게 없나 싶을 정도의
네. 장관으로서.
판단했는데 장관이 되고요.
네.
또 그 당의 유력 대선 후보라는 자체가 아이러니하고요.
네.
그리고 사실 뭐 이철우 지사 같은 경우는 정말 대권의 생각이 있어서 나오는 건지 삼선 경북도지사의 사전선거운동인지 많은 분들이 좀 의아합니다. 예.
네, 세 분에 대해서 이제 분석을 해주셨는데, 자, 이제 오늘 나왔던 리얼미터 조사를 한번 볼까요?
네. 네.
리얼미터 조사를 보면 대선 주자들에 대한 지지도 이런 것도 좀 나와 있는데 보니까 역시 뭐 김문수 후보가 많이 좀 앞서는 상황이에요.
예, 예. 예, 예.
그쪽 이제 보수 쪽에 놓고 보면. 하지만은 한덕수 후보가 또 2위권으로 보수 진영에서는 2위권으로 올라왔습니다.
네네.
한번 이건 보실까요?
네.
김문수, 한덕수, 한동훈, 홍준표, 이준석 이렇게 좀 쭉 나와 있습니다. 안철수가 좀 뒤에 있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 김문수 전 장관의 뭐 두 번째 자리에 있지만 한덕수 지금 대행이 또 치고 올라오고 있고 이런 모습들, 이건 좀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?
예. 예. 사실은 김문수 장관이 그 국민의힘의 굉장히 안정적으로 유력한 그 대권 후보의 논의조차도 아까 이야기 드렸지만 국민적 그 평가도 야, 어떻게 저렇게 사람이 없을까라는 이야기도 있지만 국민의힘 내부에서도 탐탁찮으니까 마땅찮으니까 또 다른 그 후보를 이제 한덕수를 중심으로 좀 띄우는 것 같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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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예.
그리고 한덕수 지금 뭐 총리와 관련해서는 누구나 보듯이 윤석열의 아바타에 불과하다라고 이제 보고 있지 않습니까?
네.
그리고 그 부분이 사실은 윤심이 한덕수에게 있냐 김문수에게 있냐 뭐 이렇게 이제 자기들끼리 그 표가 제가 나눠 가지는 걸 보는데 한 17% 18%에서 김문수가 10% 정도 가져간 걸 보이고요.
아.
한덕수가 한 8% 가져간 걸로 보이는데 결국 이제 윤심이 어디에 있느냐 뭐 자기들끼리의 판단인 것 같은데요.
네. 아.
제가 생각할 때는 둘 다 거기서 거기다라고 싶은 생각입니다.
<laughs> 그래요.
<laughs> 예.
거기서 거기다. 예, 윤석열의 이 손을 잡고 대선에 나오겠다는 그 자체가 국민들이 어떻게 받아들이겠습니까?
네, 맞습니다. 예.
내란수계 이제 피고인 오늘 이제 재판을 받고 있는데 파면된 전직 대통령의 손을 잡고 국민한테 버림받은 이게 탄핵으로 심판을 받은 사람의 손을 잡고 대선에 또 뛰어든다?
예. 예.
이게 참 국민들이 납득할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.
그래서요, 이번 대선을 여러 가지로 뭐 분류할 수 있지만 지난 대선은 사실 어떻게 보면 우리 대한민국이 더 성장하고 더 발전할 수 있는 후보를 뽑았다라면 지금 대선, 이번 대선은 정말 대한민국이 나락으로 떨어지느냐 재도약하느냐라는 그런 중차대한 대선입니다.
예. 네. 네.
이유는 여러 이유가 있지만 핵심적으로 저는 딱 한 가지를 뽑으라고 한다라면요. 이번 대선에서 국민의힘의 후보가 누구든 당선이 된다라면 그것은 결국은 윤석열의 귀환입니다.
네. 아, 윤석열 귀환.
예, 그 헌법재판소에서 탄핵이 당했던 윤석열이 다시 상황 노릇을 하는 새로운 정권이 만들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
네. 네.
예, 그래서 한편으로 또 뭐 또 이상하고 정말 터무니없는 이야기지만 전광훈이 예, <laughs> 5년 뒤에 출마한다라는 이야기도 있는데요.
5년 뒤에 뭐 그런 얘기까지.
그 이전에 사실상 이번 대선에서 국민의힘 후보 그게 한덕수가 되든 김문수가 되든 실질적인 그쪽의 상황은 윤석열이 될 것이고요.
예. 네. 예. 아, 그래요. 자, 지금 이재명 후보가 간담회를 마치고 밖으로 나오고 있습니다.
예.
이재명 후보가 미소를 띤 채 밖으로 나오고 있는데요. 어떤 입장을 밝힐지 좀 궁금했었는데 따로 입장은 밝히지 않고 바로 차에 올라타서 현장을 떠나고 있습니다. 오마이TV를 통해서 이재명 후보가 떠나는 모습 실시간으로 함께 보고 계십니다. 그래서 아까 이제 우리나라가 정말 나라가 떨어지느냐, 그 정말 절체절명의 위기 순간에 서 있다고 했는데, 그래서 그런지 이재명 후보가 오늘 AI 스타트업 이 회사에 가서 우리나라의 미래를 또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
예. <laughs> 예. 예, 맞습니다. 예. 예, 맞습니다.
이재명 후보는 미래를 향해서 이렇게 막 하고 있는데 윤석열 손을 잡고 과거로 가려는, 퇴행하려는 이런 모습도 보이고 참 우리나라 다이내믹합니다.
예. 상상만 해보십시오.
예.
지금 충분히 겪었던 이 윤석열의 3년 임기도 지긋지긋했는데요.
네.
또다시 윤석열이 5년을 이 나라를 상황 노릇을 하면서 이끈다고 생각하면 그 자체가 상상도 하기 싫은 사실은 그 아닙니까?
네. 그렇네요.
그래서 이번 대선은 꼭 이겨야 되는 선거입니다. 예.
네. 크리스탈님께서 집은 집인데 양평이라 걱정하며 듣습니다. 어느 범죄 부부가 살러 올까 봐요.
아,
<laughs> 아, 지금 아크로비스타에 있는 그 부부가 양평으로 올까 봐 <laughs> 크리스탈님이 걱정하고 있는데.
예.
아, 참 모르겠습니다. 어디로 갈지 모르겠지만 뭐 11마리라고 하니까 반려동물이 아크로비스타에 다 키울 수가 있을까?
예.
뭐 캣타워가 있다고 하지만은 그걸 다 소화할 수 있을까 모르겠습니다.
아니 지난밤에 이제 그 커뮤니티를 보니까요.
예. 네.
그 윤석열 부부가 사는 그 아파트에 정말 너무 불편하대요. 이유는 뭐 집회도 밖에 소음도 소음인데 뭘 음식을 주문해 먹으려고 해도요.
집회도 예.
거기 일일이 그 동에 올라가는 것들을 다 검열하고 이 보안이나 이런 것들 너무 강해서 그래서 그 주문 받은 데서도 잘 가지도 않으려고 할 뿐더러 여러 불편들이 있다.
아, 그래요? 왜 민폐입니까 이게?
뭐 그게 민폐를 지금 정말 실제로 많이 끼치고 있는 것 같아요, 이미.
네.
예. 예.
진짜 이 배달 안 되면은 거기서 살기가 어려운데 진짜.
예. <laughs> 요즘 배달이 필수죠.
요즘에는 필수인데 진짜 고통을 받고 있네요.
예. 예. 그래서 좀 미안한 마음이라도 있어야 되는데요.
네.
그 지난번에 그 사실은 한남동의 관저를 나올 때도 국민들이 사실은 많이 속상했죠.
예. 아, 보셨습니까? 보셨어요?
봤죠.
생중계 보셨어요? 오마이TV 보셨죠?
아, 그때 제가 <laughs> 예, 알겠습니다.
오마이TV 보셔야죠.
죄송합니다. 제가 다른 걸 좀 보고 있었네요. 유튜브는 아니고 예, 공중파를 좀 보고 있었.
네, 아, 공중파로 안 됩니다. 오마이TV 봐주십시오.
알겠습니다. 앞으로 꼭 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. 중요한 현장은 항상 오마이TV입니다.
예, 네, 알겠습니다. <laughs>
<laughs> 제가 불쑥불쑥 점검 전화도 해보도록 할 텐데, 예.
예, 알겠습니다. 예, 알겠습니다. 점검 필요합니다. 예.
근데 그 말씀하셨지만 깜짝 놀랐거든요. 아니 진짜 활짝 웃음을 머금고 손을 이렇게 들면서 나왔잖아요.
예. 제가 사실은 제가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.
예.
복숭아 농사 한 18년 됐는데 농사를 지으면서 제가 나름대로 철학자도 되고 굉장히 마음이 조금 자연을 닮아가서 여유가 많이 생겼는데요.
복숭아 농사. 네.
정말 제가 한 20여 년 만에 화를 낸 게 윤석열이 서울구치소 나올 때, 그 나올 때 그 모습 보고요.
네. 네.
저도 모르게 그냥 입에서 험한 말이 튀어나오더라.
아. 험한 말이 이번에도.
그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. 그 모스님이 이야기하셨지만은 저게 사람인가 싶을 정도의 정말 그 너무 염치 없는 이야기고 마치 개선장군이 된 듯한 이야기고요.
네. 퍼레이드하고 막 거기서.
퍼레이드 하고요.
예.
예. 그 이제 사실은 그 법정에 자기가 노출되지 않도록 해달라고 요청한 근거도 사실은 이제 자기의 신변의 위협이 있다라는 거하고 또 하나는 이제 불필요한 혼잡을 준다라는 이유였는데 말만 하면 거짓말이에요.
네.
신변의 위협을 받는 사람이 그렇게 개선장군처럼 나서 손 흔들고
저 보십시오. 이제 포옹하는 모습도 볼 수가 있는데 저렇게 할 수가 있나?
예, 예. 그래서 또 한편으로는 누가 또 그런 이야기를 해요.
네.
정말 이제 깜빵에 가고 감옥에 가서 평생 썩어야 된다.
아.
다시는 이제 사면이라는 게 없다라는 이게 강하잖아요, 사실은요. 그래 역사의 정의를 바로 세워야 된다.
예.
귀감을 세워야 된다라는 사실은 윤석열이 지금의 저 말도 안 되는 태도가 정신적으로 문제도 있지만 또 말하자면 겁 많은 개가 짖는 것처럼 지금의 행태가 오히려 그런 자기의 사실을 부정하고 자기 합리화하는 방어 행태가 아닌가라는 이야기 하는데 뭐 예, 오버액션 하는 거죠.
네. 아. 아. 저렇게 오버리액션을 하는 거.
예. 지금 그 얘기를 듣고 보면요, 겁먹은 개가 짖는 모습도 같기도 해요.
그 표정을 보면 네.
그죠? 예, 예.
그래요. 많이 속으로는 불안해하고 있을 것이다.
네.
이렇게 추측해 주셨는데, 그러니까 이 청년들이 이제 앞으로 이제 오게 만든 상황, 뭐 청년들이 노출되게 하고 또 이걸 통해서 내가 이렇게 미래 세대와 소통한다, 이거 좀 보여주려는 건지 모르겠습니다만 빨간 모자도 쓰고요. 마가를 본뜬 듯한. 아,
소통은 자연스럽고 상방이 하는 거지.
예.
그 과잠을 입고 한 대학생도 사실 기획이라는 비판을 많이 받고 있지 않습니까? 그 연출되고 기획하고 의도를 가지고 이런 것들은 소통이 아니고 자꾸 벽만 만드는 거죠.
네, 벽만 만들고 있다.
예, 정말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리지만 어디서 그 스님 말로는 그렇습니다.
예.
저게 사람인가?
저게 사람이.
그 저도 진짜 저 사람이 사람인가가 아니고요.
예.
야, 어디서 정말 저런, 야, <laughs> 예, 하여튼 그렇습니다.
네. 그래요. <laughs> 알겠습니다. 자, 방송 중이니까 <laughs> 많은 사석에서 하시면 되겠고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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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습니다.
자, 근데 경북도당 위원장이시지 않습니까?
예, 예, 예.
TK는 그래도 윤석열을 지지하고 있는 게 아닌가. TK는 그래도 다른 지역과 또 다른 생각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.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어떻습니까? 지금 윤석열의 파면 이후 또 파면된 이후에 이렇게 관저를 떠나서 아크로비스타로 가는 이 상황 보고 있는 TK 민심은 어떻게 파악하고 계세요?
외부에서 보기로는 그럴 것 같아요.
네.
근데 사실은 대구 경북에서 TK에서도 윤석열을 지지한다 라고 보기에는 저는 좀 어렵다고 보이고요.
네.
이유는 사실 대구 경북의 이제 동대구역에서 사실 보수 극우 단체들이 주최한 집회를 보면 참 대단했죠.
네.
뭐 남들이 보기에 대구 경북이 진짜 이게 아성이다 싶을 정도였는데, 근데 실제로 탄핵이 인용되고 난 다음에요, 굉장히 조용합니다.
네. 예.
예, 그리고
그래요?
탄핵이 인용된 다음 날 동대구역에서 그 사실 대구 경북의 통일 열사들이라고 있어요.
네.
예전에 이제 인혁당 사건이라고요.
네.
박정희 정권 시절에 말하자면은 간첩을 죄를 씌워서 선고를 내린 지 하루 만에 사형 집행을 했던 세계 사법 역사상 암흑의 날이라고 기록하는 그 사법살인했던 그 6인이 있는데요.
사법살인했던.
그 6인의 추모제를 동대구역에서 아주 크게 했어요.
예.
그래서 경찰도 상당히 긴장을 했고 정말 많이 좀 그 이게 불필요한 마찰이 있지 않을까 싶었는데요.
네.
의외로 뭐 한 분도 항의하거나 이런 분이 없이 오히려 지켜보고 이런 과정이었고, 지금의 대구 경북 TK 민심을 보더라도 윤석열 탄핵 이후에 굉장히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있는 것 같다.
아, 헌재에서 결정했으니.
예, 그 실제로 굉장히 조용합니다. 그리고 이 부분이 사실은 윤석열만 있었는 게 아니고 지난 박근혜 탄핵 때도요.
네.
사실 박근혜와 윤석열이 가지는 TK 민심은 좀 달라요.
아.
사실은 TK에서 박근혜는 그 박정희에 대한 지지로 이제 사실은 정통성이 있는 우리 식구, 뭐 우리 지도자라고 생각하는 반면에 윤석열은 사실은 서자, 좀 표현은 그렇습니다만, 예, 사실은 전혀 적통이 없는, 어떻게 보면 박근혜를 구속시킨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왔는데 나름대로 이제 그 좀 드리긴 드렸는데, 서자를 드리긴 드렸는데 너무 근본이 없이 행했지 않습니까?
네. 그런 식의 데리고 온 거죠. 네. 네.
근데 이제 이 부분에 대한 윤석열에 대한 지지라기보다는 나름의 보수의 아성이다라는 좀 말 합당하게 합리적으로 이해되지 않지만 자기들이 마치 그렇게 해야 될 어떤 사명감에 TK가 이제 그렇게 지지를 했지만, 윤석열에 대한 지지 철회는 저는 뭐 지금에 나타나는 면만 보더라도요, 너무 생각외로 너무 조용하다라는 이야기를 좀 드리고, 동시에 이 부분은 뭐 이후에도 윤석열에 대한 지지로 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
네. 네. 아. 네. 네.